어, 바람흔정님이 올려주신 사십 세 호주 유학 중 독일 이민 문의. 어, 만 사십 세시고 호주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석사과정 유학 중입니다. 이미 한국에서, 어, 대기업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안드로이드, IoT, 로보틱 꽤 다양한 분야로 십일 년 근무를 하셨어요. 이 정도면은 굉장히 시니어급 개발자죠. 그 다음에 피티이 each 육십오 점, 티이가 어떻게 점수가 환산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호주 석사과정 입학하고 뭐 삼 학기까지 진행하는데 지장이 없는 그런 영어 실력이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용자산 일 점 오억 정도, 부동산 육억 정도. 현재 삼 학기 중이고 내년 칠월에 졸업입니다. 아시겠지만 호주 졸업생 비자가 나이 제한으로 인해 다른 곳들을 알아보는 중, 독일, 뉴질랜드 생각 중입니다. 그렇죠. 지금 호주, 뭐 호주뿐이 아니라 호주, 캐나다, 뭐 뉴질랜드 전부 다 유학생이 졸업을 해서 공부를 하고 졸업을 해서 취업을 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워졌어요. 그냥 그 나라의 정치적인 상황, 또 그 나라의 어떤 경제적인 환경, 노동시장 환경 이런 것들이 뭐 지금 전 세계적으로 다 안 좋거든요. 특히 영미권 국가들이 좀 안 좋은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는 어 뭐 처음에는 막 영주권 쉽게 줄 것처럼 그렇게 막 여기저기 홍보가 됐지만 사실 유학생들을 끌어들여서 그 학비만 <laughs> 사실 쪽쪽 빨아먹었지 어, 실질적으로 채용할 수 있는 그런 노동시장이 준비가 되어 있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저렇게 이민법을 자꾸 어렵게, 사실 호주 이민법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무지하게 어려워졌어요. 사실 저도, 저는 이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전공은 아니었지만은 저는 엠아이에스라는 거 전공이었어요. 한국에서는 흔히 경영정보 시스템. 제가 경영정보 시스템으로 호주에서 영주권 받던 시절이 천구백구십구 년, 뭐 이천 년 요 시점이거든요. 아마 천구백구십구 년에 접수하고 이천 년에 승인을 받았었을 거예요. 그때는 아주 그냥 거저 받았어요. 뭐 제가 막 엄청난 개발자도 아니었고 그냥 뭐 엠아이에스에서 뭐 일부 컴퓨터 과목 조금 있고 경영학 석사학인데 이제 그 중에서 세부 전공이 경영정보 시스템이었다 이거죠. 그냥 그것만 가지고도 뭐 별다른 경력도 필요 없고 뭐 과목이 엄청 많이 어 뭐 아이티 과목, 컴퓨터 소프트웨어 과목을 엄청 많이 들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몇 과목만 대충 들었는데 하여튼 뭐 호주 영주권 그냥 거저받았다. 또 수업 딱 한 두 학기 듣고 신청해. 그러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사실은 이분이 정확하게 그 정보를 아시고 오신 건지 모르겠는데 호주에서 컴퓨터 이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석사 학위를 한다고 하더라도 영주권이 보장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졸업하고도 그 에이씨유라는 그 기술인증 기관에서 쉽게 기술심사가 예전처럼 바로바로 자동으로 통과가 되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많이 맞춰야 돼요. 물론 이분 같은 경우에 한국에서 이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경력이 다년간 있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저렇게 준비를 잘 하면은 얼추 맞춰볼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졸업 시점이 만 사십 세가 넘었기 때문에 설사, 음, 뭐 학력, 아니 이런 기술 인증, 어, 기술 심사를 뭐 통과한다 하더라도 기술 이민, 호주의 독립 기술 이민으로 점수 맞춰서 영주권까지 간다는 게 원래 애초에 굉장히 어려웠던, 어려웠었던 조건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아예 이민법 자체를 졸업생 비자 <laughs> 나이를 그냥 잘라버리는 상황으로 이민법이 더 바뀐 거. 그러니까는 지금 어쩔 수 없이 호주를 포기하고 독일이나 뉴질랜드를 생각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뉴질랜드 마찬가지예요. 자, 호주도 사실은 그렇게 큰 시장이 아니에요. 이제 여기 뒤에 보면은 기존에 하던 안드로이드 개발자나 아니면 수요가 많은 어떤 직무로 변경하시고 싶어 하시는데 제가 여기 밑에 읽어보니까는 호주, 뉴질랜드는 앱보다 웹을 더 선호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런 부분도 있을 수가 있지만 굳이 어떤 기업이나 어떤 상품 서비스에서 앱을 굳이 만들어가지고 굳이 비용을 들여서 별개의 앱을 만들어서 런칭을 해가지고 시장에 퍼뜨리고 고객들이, 엔드 유저들이 그거를 사용하게 하려면은 상당한 규모의 경제가 필요해요. 자, 호주의 인구가 삼천만이 안 돼요. 호주 인구가 삼천만이 안 돼요. 제가 알기로 이천육백만 정도란 말이에요. 아마 이천이십사 년 현재는 요거보단 조금 더 올라갔겠죠. 예, 여기 보면은 이천칠백만 도달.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칠백만 도달했는데 이 백만 명이 갑자기 이제 유학, 뭐 유학생이든 뭐 이민자든 들어왔으니까 이민자나 임시 체류자가 너무 많아서 호주에서 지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민법을 바꾼 거거든요. 근데 그래봐야 이천칠백만 명이라는 그 시장에서 굳이 앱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이분이 예전에 이제 했었던 뭐 IoT, Internet of Things 뭐 이런 걸 한다던가 아니면 로보틱스, 그러니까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결합해가지고 뭔가를 음, 뭐 자동화한다던가 뭐 공장 자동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그러니까 제사차 산업혁명에 준하는 정도의 그런 부분을 개발할 수요가 아쉽게도 인구 이천육백만, 이천칠백만 정도의 호주라는 시장에는 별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iOS, 안드로이드 개발자 수요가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적을 수 있다는 거. 왜냐면은 뭐 호주에서 되게 뭐 필요한 개발이라는 거는 그냥 뭐 금융회사에서 뭐 인터넷 뱅킹 관련된 뭐 개발, 아니면 뭐 통신회사에서 뭐 billing 관련된 뭐 이런 계산서, 뭐 청구서 이거 generate하는 뭐 그런 시스템 같은 것들, 아니면 뭐 그냥 어느 정도의 뭐 고객 관리 시스템. 근데 이제 이런 것 고객 관리 시스템을 처음부터 뭐 씨알엠을 아무것도 없었던 씨알엠을 처음부터 개발하는 그런 정도의 회사는 호주나 뉴질랜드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시장이 작기 때문에. 호주도 그런데 뉴질랜드는 더, 더하죠. 뉴질랜드는 인구가 얼마예요? 자, 호주 인구가 뭐 이천육백만, 이천칠백만, 이것도 다, 어? 임시 체류자들, 뭐 워홀러, 유학생들이 이 백만 명이 그냥 이 년 만에 들어온 그런 부작용인데, 자, 뉴질랜드 인구는 얼마일까? 오백만. 자, 이천이십이 년에 오백만이었는데, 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뭐 얼마나 올랐는지 모르겠는데, 뭐 오백팔만? 예, 이 뭐야, 아닌가? 아무튼 오백만 정도. 그러면은 뉴질랜드에서도 여전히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뽑기는 하겠지만, 뽑기는 하겠지만, 이분처럼 이렇게 좀 이게 굉장히 깊숙한 개발이거든요. 아이오티나 로보틱스는 굉장히 낮은 레벨의 언어들, 그러니까 레벨이 낮은 레벨이라는 의미가 음, 뭐 아주 수준이 낮은 그런 뜻이 아니라 기계어에 가까운, 이제 그 컴퓨터 전공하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또 모르는 분들은 이걸 또 제 수준 낮은 문송한 실력으로 이걸 설명하기가 어려운데, 영 제로 영 제로 이거잖아요. 영 제로 영 제로를 이제 조금 더 풀면은 십육 진수로 나오는 무슨 뭐 기계어, 어셈블리 뭐 이런 거하고 하드웨어하고 직접 통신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요새는 뭐 다른 툴들이 많이 있어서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기는 한데, 아무튼 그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지 가능한 개발들이란 말이에요. 아이오티나 로보틱스는 제가 알기로는. 근데 그런 수준의 그런 아주 딥 다운한 레벨의 개발자가 호주 뉴질랜드에서 필요하냐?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을 것이다. 호주 뉴질랜드에서 필요한 개발자들은 그렇게 깊은 레벨의 개발자는 아니다. 무슨 뭐 애플이나 구글이나 무슨 뭐, 뭐 독일 같은 경우에 뭐 에스에이피나 이런 정도에서 쓰이는, 음, 그러니까 에스에이피의 그 애플리케이션 자체를 개발하는 어떤 그런 개발자는 생각보다 호주 뉴질랜드에서는 별로 수요가 없는 편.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내, 아, 이거 너무 낮은 레벨인데 뭐 이거 비주얼 베이직으로 뭐 짜야 된다던가 <laughs> 그런 거 안 하지만, 뭐 웹 애플리케이션, 그러니까 정통 앱은 아니지만은 그냥 웹상에서 모바일 웹에서 어, 작동할 수 있는 뭐 비교적 상대적으로 간단한 웹 애플리케이션 이런 거를 뽑는데, 그런 정도의 개발자를 뽑을 때는 오히려 모르겠어요. 사실 바람흔적님이 뭐 실력이 좋으니까 그런데도 뽑히려면 뽑힐 수는 있는데, 문제는 나이가 사십 세에 영어가 아주 원활하지는 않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경력이 훨씬 적지만 영어를 아주 잘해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좋은 현지의 뭐 이민 이 세, 일 점 오 세 이런 개발자들을 뽑는 게 고용주 입장에서는 훨씬 더 유리할 수가 있고, 굳이 무슨 뭐 기계어 어셈블리 레벨의 이해가 필요한 개발자가 필요가 없, 없다면은 그냥 그 수준에 맞춰서 뽑으면 되니까, 뭐 흔히 뭐 닭 잡는데 소 잡는 칼을 가져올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아마도, 어, 바람흔적님이 노동시장 경쟁력을 호주에서나 뉴질랜드에서 좀 불리할 수가 있었을 것이다. 여기 이제 스스로도 판단하기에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니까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약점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주 큰 단, 약점, 단점에 해당이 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영어를 잘 못함에도 불구하고 굳이 고용주가 나를 뽑아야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 지금 여기 위에 IoT, robotics. 자, 공장 자동화에 필요한 어떤 코딩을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드웨어에 대한 엔, 그 이해도도 필요하고 뭐 굉장히 낮은 무슨 operating system 밑에서도 뭐 이제 kernel mode 뭐 이런 얘기 하는데 막 kernel mode에서 디버깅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뭐 응? troubleshooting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사실 윈도우 이런 거 돌아가다 보면 뭐 블루 스크린 뜨잖아요. 가끔 이게 무슨 말인지 <laughs> 이해하시는 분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얼마 전에도 저희 가족이 그 태국 놀러 갔었을 때 전 세계의 그 비행기 티켓 예약 시스템 이거 자체가 블루 스크린이 떠버린 적이 있어요. 팔월 달이었던가 그때가. 그래가지고 막 공항에 사람들이 막 몇 시간씩 뭐 아예 하루 뭐 묶이고 뭐 다 비행기 취소되고 뭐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블루 스크린이 떴다라는 거는 그 위에 애플리케이션뿐만이 아니라 그 operating system, 윈도우 같은 어떤 운영 체계 자체가 망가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그거를 해결하려면은 우-, 그 운영 체계 밑에 어떤 아주 하드웨어 레벨의 kernel mode를 들어가서 거기서 디버깅을 해야 된다던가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물론 정확한 이유는 제가 잘 몰라요. 제가 무슨 뭐 컴퓨터 개발자도 아니고 아, 엔지니어도 아니지만 통상 블루 스크린이 떴다? 그러면은 완전히 컴퓨터가 먹통이 되잖아요. 근데 그 블루 스크린이 먹통이 된 거를 그 밑으로 더 들어가 가지고 어, 디버깅을 할 수 있는 그런 툴들도 가끔 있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뭐 뭐라 그랬는 뭐 소프트 아이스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뭐 한 이십 년 전 얘기라서 요새는 모르겠어요, 저도. 그래서 그런 수준의 개발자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어요. 그 이런 로보틱스나 아이오티 같은 경우 무슨 뭐 펌웨어 개발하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윈도우랑 무관하게 코딩을 해야 되는 뭐 이런 상황이란. 근데 그 정도 개발 경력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서 아주 흔하지는 않거든요. 아주 흔하지는 않아요. 이런, 이런 간, 간단한 것, 사실 뭐 웹 개발은 간단하다 그것도 좀 틀린 말일 수도 있긴 있는데 오히려 웹 개발일수록 그 비즈니스 단의 어떤 업무 분석이라든가 이거를 아주 또 원활하게 잘하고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좋은 사람이 웹 개발을 더 잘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아주 하드, 하드한 코딩, 좀 어려운 코딩 이런 거를 더 잘하고 상대적으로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약점인 그런 케이스랍니다. 그럼 그런 고용 그런 수요가 많은 고용주들이 있는 나라로 가야 되는데 뉴질랜드는 아닐 거란. 인구 인구 뭐 이천육백만, 칠백만의 호주도 그런 수요가 별로 없는데 뉴질랜드에 그런 수요가 있을 턱이 있나. 뉴질랜드는 호주의 축소, 막말로 얘기하면 호주의 축소판, 호주의 시골 동네 뭐 이런 느낌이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뉴질랜드 간다고 해도 뭐 뉴질랜드 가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그거는 아니지만 그보다는 독일로 가는 게 성공 확률이 높다. 왜? 특히 한국에서 무슨 뭐 펌웨어나 아이오티, 뭐 로보틱스 이런 걸 공부했었던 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개발을 많이 했었던 분들은 그거를 써먹을 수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 몇 나라 없어요. 일본, 미국, 중국, 독일. 왜? 제조업이 발달해야 된다고. 하드웨어 생산, 하드웨어로 뭔가 이런 어떤 공정 시스템, 공장 factory automation 뭐 이런 거, 공장 자동화 이런 수준의 어떤 그 코딩이 필요한 제조업이 아주 발달한 나라의 그런 개발자들에 대한 수요가 있을 텐데, 전 세계에서 그런 공장, 그런 수준의 공장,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뭐 터미네이터에 나오는 막 전자동화 되어 있는, 음, 터미네이터의 영화에 보면은 막 티 팔백이었나 티 천이었나 뭐 이런 거를 막 찍어내잖아요. 공장이 자동으로. 그저 사실 실제 독일에 있는 뭐 폭스바겐이라든가 아우디 뭐 이런 비엠더블유 공장 가보면 한국도 마찬가지. 어떤 라인에서부터 어떤 라인까지는 그냥 로봇 팔, 로봇 arm이 다 조립해요. 사람이 그냥 멀리서 이렇게 서, 쳐다보고만 있어요. 직원들이. 그 공장에서 관리하는 직원들은 그냥 가서 쳐다만 보고 있고, 일부 또 공정은 반드시 사람이 들어가야 되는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 게 사진이 동영상이 있나 모르겠네. 뭐 이미 뭐 다 아는 내용이지만은 여기 보면은 이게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 뭐 이런 식으로 그 조립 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사람이 뭐 여기 여기 한 명 있고 차가 이렇게 쭉 나오면은 얘네들이 다 뭔가를 업무를 수행을 하는 거예요. 이거 유튜브에 찾아보면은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예전에 뭐 폭스, 뭐 독일이 뭐 폭스바겐 공장을 독일에 있는 뭐 공장을 뭐 축소하려고 한다, 뭐 그런, 그래서 뭐 독일이 망했다 뭐 이런 <laughs> 얘기 나오는데, 그래서 망하는 게 아니라 직원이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 보면 사람이 없어요, 지금 공장에. 이거 유튜브에 찾아보면 나오는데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제가 그거 일일이 다 찾아드리긴 힘들 것 같은데 한번 유튜브에 한번 찾아보세요. 웬만한 독일 공장에 가보면 지금 사람이 조립하는, 그러니까 일부 사람이 꼭 필요한 구간이 아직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도 다 공장 자동화를 완벽하게 하겠다. 이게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면 그런 로봇이라든가 이런 공장 자동화 시스템을 원활하게 돌리고 문제가 생기면은 troubleshooting 하려면은 사실 여기에 있는 이 바람흔적님 정도의 이런 개발 경력이 있는 사람이 가가지고 업무를 배워가지고 수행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 웹 개발 겨우 배운 사람, 뭐 웹 디자인, 무슨 뭐 웹 개발, 뭐 frontend 뭐 조금 개발하신 그런 정도 실력으로는 이런 공장 자동화 프로그래밍이라던가 뭐 IoT, 여기 보면 IoT, Internet of Things, 뭐 그다음에 로보틱스 이런 개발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호주, 뉴질랜드로 유학을 간 것 자체가 사실 좋은 결정이 아니었어. 이 경력을 다 지나간 얘기 해봐야 소용이 없. 그래서 지금이라도 간다고 하면은 뉴질랜드는 제 생각에 쳐다볼 필요도 없고 독일로 가야 돼요. 뭐 독일이나 스위스나 네덜란드나 이런 나라에 가가지고 취업을 시도해 봐야 되고, 다행히 독일 같은 경우에 지금 이분은 아직 미혼이잖아요. 여자친구가 있기는 하지만 결혼을 해서 애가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뭐 독일의 찬스 카드 뭐 이런 거 써가지고 일단 일 년 버티면서 취업을 시도해보고, 취업이 제 생각에 일 년 버티고 뭐 독일어 기초 공부하고 하면은 될 것 같거든요. 뭐 일 년 했는데 찬스 카드로 일 년 버티면서 구직 활동을 했는데도 안 됐다? 그러면 뭐 어학원이라도 등록을 하면서 버티든가 하면은 결국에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친구는, 여자친구가 외국분이라고 하셨는데 뭐 워홀로 독일 갈 계획이다. 그러니까 뭐 삼십 세가, 삼십일 세가 아직 안 됐다는 의미겠죠. 여자친구분이 굉장히 이제 아직은 젊은 분인데 뭐 같이 따라가서 워홀로 가가지고 어, 디저트 케이크 만드는 셰프를 이제 pâtissier라고 하죠. 불어로는 pâtissier라고 하는데 독일어로는 Konditorin이라고 하나 뭐 그럴 거예요. Konditorin. 제가 이거 블로그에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독일 pâtissier. 그러니까 독일에서는 pâtissier라는 말을 안 쓰죠. 다른 말로 쓰죠. 독일에서는 이걸 Konditorin이라고 그래요. Konditorin이라고 하나 그럴 거예요. Pâtissier는 프랑스어고 이제 Konditor는 남자는 Konditor, 여자는 Konditorin이라고 그래요. 독일어가 지랄 같은 게 <laughs> 남성 명사, 여성 명사가 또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정관사, 부정관사의 남성, 여성이 아니라 그 각 단어마다 남자는 요렇게 부르고 여자는 여기다가 in을 붙여가지고 Konditorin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영어로 confectionery에 뭐 비슷한 단어, 뭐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Ausbildung부터 시작하는 방법이 있지만은 뭐 이미 호주에서 케이크 만드는 셰프로 일을 많이 해왔다라고 하면은 어 영어도 아마 외국인 여자친구라서 뭐 영어도 잘한다 그러면은 독일어 마찬가지로 그 여자친구분도 워홀로 가서 독일어 기초만 해도 지금 독일에서 이런 Konditorin으로 취업하는 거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독일에서도 약간 삼 디 업종이거든요. 제가 어디 예, 여기 유튜브 같은 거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참고해 보시면 되고, 예, Konditorin, 여자 pâtissier는 Konditorin이라고 굳이 구분해서 불러요. 독일 같아서 영어 중급 정도만으로도 직업을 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독일어 기초라도 공부를 해놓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결혼하게 되면 당연히 워킹 비자, 동반 거주허가로 붙일 수가 있고, 이 지금 남자분, 남성분은 뭐 안드로이드 개발 수요이건, 그러니까는 이제 본격적인 앱 개발 이런 수요는 호주나 뉴질랜드보다 클 거예요. 왜? 자, 호주 인구 얼마? 이천육백만, 뭐 이천칠백만. 근데 이천칠백만 중에 백만은 갑자기 들어온 외부인이라는, 그러니까는 뭐 경제활동을 막 그렇게 활발하게 하진 못할 수도 있겠죠. 뉴질랜드 인구 오백만. 독일은 인구가 어떻게 돼요? 독일 인구 팔천사백만인가 그래. 안 나오냐? 여기 보면 나오죠. 이천이십사 년 팔천사백육십, 거의 뭐 칠만 다 됐네요. 즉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아직도 한국에서 그 개념을 잘 못 잡는 분들이 있는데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를 다 합친 노동시장 경제 규모보다 독일 하나가 더 커요. 물론 독일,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를 다 합친 것보다도 미국이 훨씬 크고요. 이거를 아셔야 돼요. 독일이나 캐나다, 아니 호주나 캐나다나 뉴질랜드는 기본적으로 예전에 캐나다도 뭐 유명한 네트워크 회사라든가 무슨 뭐 모바일폰 회사 뭐 블랙베리 이런 거 있었는데 다 망했잖아요. <laughs> 지금 누가 블랙베리 쓰는 사람 없잖아요. 맞나? 블랙베리인가? 이름도 이제 까먹었네. 하지만 독일은 아직도 제조업이 굉장히 산업의 중심 역할을 하고 보시다시, 아까 보시다시피 웬만한 공장이 다 이렇게 자동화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 누가 관리해요? 여기 사람 하나 있어요. 직원 하나. 옛날에 딱지치기 할 때 보면 여기 사람 하나 있으면은 로봇을 이기나 지나 뭐 거 있어. 우리 어렸을 때는. 그래서 아무튼 바람흔적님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으로 독일을 가야 한다. 물론 영어를 독일을 가가지고 뭐 영어 실력, 독일어 실력 더 키운 다음에 뭐 독일 시민권 받고 스위스에 더 좋은 자리, 뭐 스위스에 갔더니 뭐 어? 저번에 보니까는 어떤 분 저희 블로그 이웃분들 중에 이웃분 중에 그 스위스의 아이티 개발자, 아이티 관리자로 여기에 취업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네. 이거 한국말로 뭐라고 그러지? 이런 기관에 취업하신 분도 있었어. 씨이알엔. 이거 씨이알엔을 뭐라고 하지? 한국에서? 네. 유럽 핵 입자 물리연. 그 터미네이터 투에 보면은 비슷한 거 나오잖아요. 핵 입자를 어디에다가 쏴가지고 충돌시키고 뭐 그걸 가지고 뭐 나오는 무슨 뭐 신호, 파동 뭐 이런 걸 연구하는 그런 무시무시한 연구소가 있거든요. 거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개발자들 정말 아주 원, 원초적인 그런 개발 하드웨어 코딩 이런 거를 필요로 하는 그런 능력을 필요로 하는 그런 개발자들 많이 뽑거든요. 그런 데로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또 혹은 영어 실력이 더 늘었다 독일에서 근무하면서, 그러면은 그때 다시 미국으로 또 재도전 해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또 미, 그러니까 호주에 아니 독일에 있는 미국계 다국적 빅테크에 들어가서 미국 본사에 자리가 났을 때 옮기는 경우들도 실제 존재한다는 거. 제가 도와드린 분. 그래서 아무튼 뭐 이미 지나간 얘기 해봐야 소용은 없지만은 또 다른 다른 분들한테 죄송해요. 이게 바름한정님한테는 이게 일종의 <laughs> 교보제가 되는 것 같아서 제가 되게 죄송한 말씀인데, 다른 분들도 호주나 캐나다나 뉴질랜드나 이런 데에 가가지고 유학 후 취업 후 이민을 시도하겠다 할 때는 아 도대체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의 경제 규모, 노동시장의 사이즈가 도대체 얼마나 되는가, 내 경력, 전공, 어학 능력, 내가 이민 일 세대로서 약간 불리한 어학 능력 같은 걸로도 충분히 극복을 해서 취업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경우의 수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따져봐요. 그렇지 않으면은 안타깝지만 바람훈정님 이거 제가 모르긴 몰라도 호주에서 한 이 년 정도 대학원 다니려고 하면은 지금 삼 학기면은 모르긴 몰라도 학비하고 생활비만 일억 이상을 썼을 거예요. 일억이 뭐예요? 일억 이상 거의 뭐 일 점 오억? 어쩌면은 이억 썼을 수도 있어요. <laughs> 정말 재수없어. 차라리 그 정도 썼을 각오가 되어 있으면은 미국으로 갔어. 내가 뭐 학비하고 생활비 한 이 년 동안 이억은 쓸 자신이 있다. 그리고 내가 경력이 이 정도로 어 굉장히 음, 탄탄하다. 그랬으면은 차라리 나는 뭐 독일이나 이런 데 싫고 무조건 영미권 가겠다. 그랬으면 차라리 미국을 갔어야 돼. 이거 지금 어디서 호주에서도 어디 시드니 이런 데 있었으면 생활비 무지하게 나갔을 거고 학비도 뭐 미국보다 특별하게 저렴하지도 않았을 거고, 그것도 또 어디 막 유티에스 이런 데 갔으면 학비 더럽게 비쌌을 거고, 그러면 차라리 어 미국의 어디 뭐 남서부에 좀 생-, 상대적으로 생활비 저렴한 아리조나, 콜로라도, 뭐 유타, 뭐 텍사스 이런 데서 대학원 다니는 게 훨씬 유리했어. 물론 그것도 뭐 백 퍼센트 된다는 보장은 없. 그래서 지금이라도 죄송해요, 바람훈정님. 바람훈정님을 <laughs> 교보재 삼아서 반면교사를 삼아서 혹시라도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로 뭐 무슨 이런 공부를 해가지고 유학을 해서 취업을 해가지고 이민을 시도하겠다. 그게 어떤 리스크가 있고 가능성이 얼마나 되며 나의 조건 상황에 맞는지, 또 그거에 대한 노동시장 경제 규모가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 있는지 이거를 확인하지 않은 채 뭐 어디 뭐 그냥 온라인에서 누가 뭐 카더라 아니면 어디 유학원에서 무조건 어디 뭐 호주에 있는데 대학원 입학허가 무조건 여기로 밀어주고 뭐 하는 거는 거기서 커미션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 유학원에서 호주, 캐나다를 미는 것 뿐이지 그게 정말 나에게 최선의 선택이기 때문에 거기를 미는 게 아니라는 이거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사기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과장된 표현이긴 한데 이게 사실상 유학 사기, 이민 사기가 다 그런 식이에요. 정작 그 당사자의 정확한 조건 상황을 뭐 고려도 안 해요. 그런 업체들은. 어? 그냥 우리 커미션 많이 나오는 호주에 있는 무슨 무슨 대학원, 대학교로 보내면 땡. 아니면 그 전에 어학원도 등록시켜줘가지고 어학원에서도 커미션 받고 대학교에서도 커미션 받고 완전 꿀이네. 이런 경우가 허다하다는. 제가 그게 꼴 보기 싫어가지고 제가 이 일을 이십 년 전에 <laughs> 시작을 한 거거든요. 이십 년도 훨씬 넘었죠 지금. 그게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이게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바뀐 게 호주에도 지금 바람훈정님처럼 좀 음? 낙동강 오리알 된 분들이 뭐 수만 명, 수천 명, 수만 명이라. 캐나다는 더하고. 그래서 맨날 뭐 호주, 뭐 캐나다, 뭐 역이민이 어떠니, 뭐 뉴질랜드 이민 생활을 내가 청산, 이민을 한 적도 없어요. 그런 분들 보면 그냥 임시비자로 체류하다가 결국 영주권 못 받아서 쫓겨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거를 뭐 또 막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죠. 자신의 어떤 실패. 그래서 요거를 지금 들으시는 분들은 그거를 꼭 인지를 하셔야 돼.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다 합친 거보다도 그 다 합친 게 독일보다도 작. 그리고 그 독일까지 다 합친 것도 미국보다 작다. 시장이. 노동시장이든 뭐 경제.